서학개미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당 1달러도 안 되는 주식이 과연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아주 깊게 파고들어 볼 기업이 바로 이런 엄청난 질문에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초소형 바이오 기업 바이오어피니티 테크놀로지스, 티커는 BIAF. 네, 소위 말하는 대박 아니면 쪽박의 전형이죠. 극단적인 위험과 그만큼 짜릿한 기회가 공존하는 BIAF의 세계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흔히 뵙는 가래, 그 가래 샘플 딱 하나로 아주 초기 단계의 폐암 세포를 정확하게 찾아내는 겁니다. 환자가 고통스럽게 조직을 떼어내는 검사를 받지 않아도 말이죠. 바로 이 상상, 이걸 현실로 만들겠다는 기술이 BIAF의 심장이고요. 오늘 우리가 이 기업을 주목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BIAF가 가진 기술의 실체는 무엇인지, 회사의 재무 상태는 과연 튼튼한지, 그리고 투자자로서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미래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 이 모든 걸 속속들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BIAF를 지탱하는 가장 큰 기둥이죠. 과연 어떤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그 실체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이 회사의 프로필부터 간단히 짚고 가죠. 2010년에 미국 텍사스에서 설립된 회사인데요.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 회사의 규모입니다. 전체 직원 수가 고작 20명 남짓이고요. 더 놀라운 건 시가총액인데 약 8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1,000억 원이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 나스닥 상장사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죠. 전형적인 마이크로캡 중에서도 아주 작은, 그야말로 초미니 기업인 셈입니다. 바로 이런 작은 회사가 인류의 오랜 숙제인 폐암 조기 진단이라는 거대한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으니 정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따로 없죠.
자, 그럼 이 작은 회사가 믿는 구석은 대체 뭘까요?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 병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BIAF의 핵심 기술, 그 이름은 바로 CyPath Lung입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환자의 가래를 받아서 특수한 형광 염료로 염색을 해요. 그 다음에 이걸 유세포 분석기라는 기계에 쏙 집어넣습니다. 이 기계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 세포들을 위한 초고속 스캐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포들이 좁은 관을 하나씩 줄줄이 통과할 때 레이저를 쏴서 각각의 특징을 데이터로 잡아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쌓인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인공지능, 즉 머신러닝이 샅샅이 분석해서 정상세포와 암세포를 기가 막히게 구별해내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비침습적이라는 단어예요. 환자는 그저 가래를 뱉기만 하면 되니까 몸에 바늘을 찌르거나 조직을 떼어내는 그런 끔찍한 고통이 전혀 없다는 거죠.
기존 방식하고 비교해보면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확 와닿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폐암을 최종적으로 확진하려면 어떻게 했죠? 네, 기관지 내시경으로 폐 깊숙한 곳에 조직을 직접 떼어내는 생검, 즉 조직 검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건 환자에게 엄청난 고통과 부담을 주고요. 비용도 수천 달러로 아주 비쌉니다. 하지만 사이패스 렁은요? 비용이 500달러 미만입니다. 환자는 편하고 비용은 훨씬 저렴하고. 만약 이 기술이 널리 보급된다면 이건 단순히 검사 방법 하나가 바뀌는 게 아니라 폐암 진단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혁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회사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간유리 음영 결절, 영어로는 ground glass nodules이라고 부르는 아주 극초기 단계의 암 병변을 찾아내는데 아주 강점을 보인다는 점이에요. 보통 CT를 찍었을 때 폐에 이런 뿌연 결절이 보이면 의사들도 이게 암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한 염증인지 판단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오진율이 20에서 30%에 달할 정도니까요. 그런데 사이패스 렁은 바로 이 애매한 녀석의 정체를 밝혀낼 잠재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라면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죠. 게다가 미국, 중국 같은 주요 시장에서 특허를 차곡차곡 쌓아서 기술의 성벽을 높이고 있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건 미국 재향군인부, 즉 VA에서 고위험군을 위한 screening 도구로 이 기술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아주 의미 있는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기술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 가장 현실적인 얘기, 돈 얘기를 좀 해보죠. 투자자로서 가장 궁금한 부분이잖아요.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돈을 못 벌면 뭐 말짱 도루묵이니까요. BIAF, 과연 돈은 잘 벌고 있을까요? 이 회사의 재무 성적표들 아주 냉정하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와, 일단 시작은 아주 희망적입니다. 2025년 상반기를 보니까요. 핵심 제품인 사이패스 렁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62%나 증가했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명확해요. 아, 드디어 실험실에만 있던 기술이 시장에서 실제로 팔리기 시작했구나. 그리고 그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구나 하는 거죠. 상용화의 첫 단추를 아주 성공적으로 꿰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이야기의 전부는 아닙니다. 동전에는 항상 양면이 있는 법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현실의 냉혹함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왼쪽의 파란 막대가 2분기 매출 약 127만 달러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의 빨간 막대, 즉 순손실은 무려 406만 달러에 달합니다. 번 돈보다 쓴 돈이 3배 이상 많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초기 바이오 기업의 숙명, 현금 소진, 즉 캐시 burn입니다. 연구개발하고 마케팅하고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지금 돈을 말 그대로 태우고 있는 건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숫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 자료에서도 딱 한 문장으로 이 상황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세는 긍정적이지만 적자 축소가 시급하다. 성장이라는 희망과 생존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 BIAF의 현주소를 이보다 더 잘 보여주는 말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표를 보시면 상황이 얼마나 긴박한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복잡한 숫자들 많은데요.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좋은데 딱 하나, 맨 아래에 있는 현금 보유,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현재 회사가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약 200만 달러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바로 전 슬라이드에서 봤죠? 이 회사가 한 분기에 까먹는 돈이 얼마라고요? 400만 달러입니다. 간단한 산수죠. 지금 가진 돈으로는 다음 분기를 버티기조차 어렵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회사의 생존 시계가 아주, 아주 빠르게 똑딱이고 있다는 겁니다. 추가적인 자금 조달, 즉 유상증자나 대규모 투자 유치가 없다면 회사가 정말 위험해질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경고등이라고 봐야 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회사는 이렇게 돈이 없어서 허덕이는 상황인데 최근 BIAF의 주가는 그야말로 불꽃놀이를 펼쳤습니다. 네 번째 섹션에서는 대체 최근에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주가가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탔는지 그 이유를 집중적으로 추적해 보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BIAF는 그야말로 뉴스를 쏟아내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8월 13일에 7월 테스트 건수가 72%나 늘었다는 소식으로 포문을 열더니 바로 다음 날에는 괜찮은 2분기 실적과 함께 글로벌 특허 소식까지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9월 9일에는 실제 환자에게서 초기 암을 성공적으로 발견했다는 사례 연구를 발표하면서 기술에 대한 신뢰도를 한층 더 끌어올렸죠. 그리고 마침내 9월 12일 결정적인 한 방이 터집니다. 이 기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AI 기술에 대해서 미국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허가 통지를 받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바로 이 특허 소식이 기폭제가 됐습니다. 9월 12일 정규장이 마감된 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하루 만에 무려 26.7%나 폭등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이크로캡 주식의 특징이죠.
회사의 재무 상태 같은 펀더멘탈보다는 뉴스 하나하나에 주가가 극단적으로 널뛰기를 하는 겁니다. 특히 기술의 독점적인 권리를 국가가 보장해주는 특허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아, 이 회사의 기술이 진짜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하는 아주 강력한 매수 신호로 받아들여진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단기적인 급등에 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잠시 흥분에 가라앉히고 큰 그림을 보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 지난 1년 동안 주가는 최고 2.25달러에서 최저 0.16달러까지 그야말로 지옥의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그리고 연초 대비 수익률은 여전히 마이너스 70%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연초에 이 주식을 샀던 투자자라면 정말 끔찍한 시간을 보냈다는 뜻이죠. 애널리스트 평가 역시 강력 매수가 아니라 보유 의견입니다. 하루하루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이 극심한 변동성. 이것이 바로 BIAF 투자의 민낯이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기술, 돈, 그리고 최근 주가 흐름까지 BIAF의 거의 모든 것을 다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정보를 한데 모아서 투자자의 관점에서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을 명확하게 저울질해 볼 시간입니다.
이 슬라이드 한 장이 BIAF 투자의 모든 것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왼쪽의 기회 요인을 보면 정말 가슴이 뜁니다. 폐암 진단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 특허로 단단하게 보호받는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계속해서 들려오는 긍정적인 소식들. 무엇보다 지금 주가가 1달러 미만이기 때문에 만약 성공가도에 오르기만 한다면 10배, 20배의 상승도 꿈꿔볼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죠. 하지만 고개를 돌려 오른쪽의 위험 요인을 보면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당장 내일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현금 소진율, 그로 인한 자금 조달의 압박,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시장에서 외면받을 가능성, 그리고 투자자의 멘탈을 산산조각 낼 수 있는 살인적인 주가 변동성까지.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의 교과서 같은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BIAF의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앞으로 무엇을 지켜봐야 할까요? 스마트폰에 알람 설정해놓고 보셔야 할 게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의 가파른 매출 성장세가 다음 분기 또 그 다음 분기에도 꺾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가. 둘째, 더 많은 병원에서 이 기술을 사용하고 또 보험 적용을 받기 위한 추가 임상시험에서 과연 긍정적인 데이터가 계속 나와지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이 시급한 돈 문제를 해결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회사의 대답이 BIAF 주가의 미래 방향을 결정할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결국 BIAF에 대한 투자는 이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 회사는 그저 반짝하고 사라질 단순한 투기성 페니 주식일까요? 아니면 폐암 진단의 역사를 새로 쓸 미래의 혁신 기업이 될 수 있을까요? 부디 오늘 저희가 분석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그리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BIAF에 대한 심층 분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저희의 분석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